어느 날 저녁, 지훈은 무료한 일상에 지친 듯 천천히 거리를 걸어가고 있었다. 매일 보는 익숙한 상점들과 아무런 변화 없는 거리 풍경이 오늘따라 유난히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걷던 지훈은 문득 시선을 돌리다 이상하게 생긴 가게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다. 주변의 다른 상점들과는 다르게 그 가게는 희미하게 빛나는 초능력 렌탈 가게라는 간판을 달고 있었다. 초능력을 빌려준다니 이게 뭐지? 지훈은 자신도 모르게 가게로 다가갔다. 얼핏 보기에도 낡고 오래된 가게였지만 어딘지 모르게 사람을 이끄는 묘한 분위기가 있었다. 지훈이 조심스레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서자 내부는 예상보다 더 신비롭고 이상한 분위기였다. 가게 안에는 빛바랜 벽지와 곳곳에 놓인 낡은 가구들이 어딘지 모르게 시간 속에 멈춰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어서 오세요. 깜짝 놀란 지훈 앞에는 조금 특이하게 생긴 가게 직원이 서 있었다. 그는 마치 오래된 이야기에 나올 법한 모습으로 어딘지 모르게 신비스러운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다. 지훈이 입을 떼기도 전에 직원이 먼저 말을 걸었다. 여기는 초능력을 빌려주는 곳입니다. 초능력을 빌려준다고요? 지훈은 반신반의하며 묻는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선반에서 다양한 캡슐을 꺼내 보여주었다. 이것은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을, 이건 투명해지는 능력을, 그리고 이건 시간을 잠시 멈추게 해줍니다. 각 캡슐마다 독특한 색과 빛이 감돌았고 직원은 하나하나의 능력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이게 진짜라고요? 지훈은 어이없다는 듯 웃음을 지었지만 무료한 일상에 지쳐 있었던 그는 어쩐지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마음의 결심을 하듯 직원에게 물었다. 그럼 가격은 얼마나 하나요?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가격은 공짜입니다. 무료이긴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어. 직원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이 약을 먹으면 초능력이 생기겠지만 내 부탁 하나를 들어줘야 해. 내 아들이 감옥에 갇혀 있어. 네가 이 초능력을 사용해서 감옥에 있는 내 아들을 구해 줬으면 좋겠어. 지훈은 잠시 망설였지만 이 신비로운 기회가 주는 흥분감에 이끌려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알겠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자 직원은 지훈에게 약을 건네며 설명했다. 이 약은 조금 특별해. 이걸 먹고 나서 사진을 보고 있으면 10분 동안 그 사진 속 사람으로 변할 수 있어. 이번 임무에 딱 맞는 능력이지. 직원은 지훈에게 약을 건네며 설명을 이어갔다. 이 물약 외에도 너에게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를 더 챙겨줄게. 그러면서 직원은 선반에서 몇 가지 특별한 물약을 꺼내 지훈에게 건넸다. 속도가 빨라지는 물약, 투명해지는 물약, 그리고 하늘을 나는 물약. 각각의 물약은 다른 색으로 빛나며 지훈의 손에 담겼다. 지훈은 약들을 가방에 하나씩 신중히 챙기며 다짐했다. 이제 자신이 할 일이 무엇인지 뚜렷해졌다. 가게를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직원에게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한 후 조용히 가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다.
다음 날 아침, 지훈은 일찍 눈을 떴다. 그는 침대에 앉아 어제 받은 물약을 손에 들고 한참을 바라보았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물약의 묘한 에너지가 그의 마음을 더욱 결심하게 만들었다. 이제 할 때가 됐어. 지훈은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물약을 한 모금에 들이켰다. 잠시 후 몸이 가벼워지더니 마치 공기 속으로 녹아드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눈을 감았다가 뜨자 그의 몸은 이미 바닥에서 떠 있었다. 지훈은 흥분과 설렘을 느끼며 하늘로 날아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하늘을 가르며 빠르게 날아가 멀리 보이는 감옥성을 향해 힘차게 나아갔다. 지훈은 감옥섬에 도착해 높은 성을 바라보았다. 멀리서 보아도 성 앞에는 두 명의 문지기가 철저히 경비를 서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지훈은 잠시 생각에 잠긴 뒤 핸드폰을 꺼내 문지기의 사진을 몰래 찍었다. 이제 계획대로 물약을 마실 차례였다. 지훈은 사진을 바라보며 물약을 삼켰고 곧바로 몸에 묘한 기운이 퍼져나가더니 순간 그의 몸이 문지기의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완벽한 간수의 모습이었다. 지훈은 자연스럽게 고개를 들고 감옥성 문으로 걸어가 문지기들 사이로 지나가며 안으로 들어섰다. 지훈은 간수로 변신한 덕분에 감옥 내부를 수월하게 탐색할 수 있었다. 복잡하게 얽힌 미로 같은 복도를 지나 여러 문의 방들을 지나친 끝에 마침내 가게 주인의 아들이 있는 방에 도착했다. 지훈은 문을 열고 들어가 안에 앉아있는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는 초췌한 얼굴로 지훈을 올려다보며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지훈은 그의 옆으로 다가가 조용히 속삭였다. 안녕하세요. 당신 아버지의 부탁을 받아서 왔어요. 당신을 구출하려고요. 남자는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안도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지훈은 이어서 자초지종을 설명하며 가게 주인이 자신을 감옥에서 구해달라고 부탁했던 사연을 들려주었다. 이야기를 듣는 남자의 얼굴에는 점차 희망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자, 이제 여기서 나가요. 지훈이 다짐하듯 말하며 남자는 그 말에 힘을 얻은 듯 결심이 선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두 사람은 함께 탈출할 준비를 마쳤다. 지훈이와 가게 주인의 아들이 감옥에서 대화하는 중 갑자기 지훈의 몸이 변하기 시작했다. 간수로 변신했던 모습이 서서히 풀리며 지훈은 다시 빨간 점퍼를 입고 가방을 맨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갔다. 키도 점차 줄어들어 이제 가게 주인의 아들과 비슷한 높이가 되었다. 가게 주인의 아들은 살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아, 당신은 제 약을 드셨군요. 사실 제가 여기 감옥에 갇힌 이유도 이런 초능력 약을 불법으로 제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초능력 약을 만드는 게 불법이라서요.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가방을 열었다. 그러자 주인의 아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물었다. 혹시 어떤 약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훈이 가방 속 물약들을 하나씩 보여주자 주인의 아들이 손가락을 들어 투명화 물약을 가리켰다.
좋아요. 이 투명화 물약을 먹고 조용히 감옥을 빠져나갑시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투명화 물약을 손에 들었다. 그런데 갑자기 지훈은 스치듯 다른 생각이 들었다. 더 좋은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거대화 약을 먹고 당신은 최소화 약을 먹는 거죠. 그러면 제가 몸이 커져서 감옥을 부수고 그 후에는 하늘을 나는 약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가게 주인의 아들은 잠시 생각하더니 지훈의 계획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되면 정말 확실하게 탈출할 수 있겠네요. 가게 주인의 아들은 지훈의 제안대로 최소화 약을 먹었다. 그의 몸은 점차 작아지기 시작했고 불과 몇 초 만에 그는 지훈의 손바닥만한 크기로 변해버렸다. 지훈은 그를 조심스럽게 주머니에 넣었다. 이제 내가 다 부수고 나갈 테니 너는 안전하게 있어. 지훈은 주머니 속의 작은 존재에게 말을 걸었다. 그 후 지훈은 거대화 약을 손에 들고 마셨다. 순간 그의 몸은 급격하게 커지기 시작했다. 마치 거대한 벽처럼 몸이 커지며 천장까지 부수고 감옥의 벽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지훈이의 몸은 하늘을 치솟을 듯이 커졌다. 거대화된 지훈은 하늘을 나는 물약을 꺼내 마셨다. 몸이 가벼워지며 그는 하늘로 솟구쳐 올랐다. 지훈은 초능력 상점으로 향했다. 지훈은 하늘을 나는 약의 힘으로 빠르게 날아 초능력 상점에 도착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상점 주인 아저씨가 놀란 얼굴로 지훈을 바라보았다. 돌아왔군요. 아저씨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지훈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다. 예, 아드님을 무사히 구해왔습니다. 아저씨는 감격에 찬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 아들이 다시 자유롭게 됐어요. 라고 말했다. 그들은 서로 미소를 지으며 감사의 인사를 나누었고 아저씨는 지훈에게 상점에서 특별한 선물을 건네며 보답했다. 지훈은 상점 주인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상점을 나섰고 모든 일이 잘 끝났다는 기쁨에 가슴이 벅찼다. 그렇게 지훈은 또 한 번의 모험을 마무리하며 집으로 돌아갔고 모두가 행복하게 지내게 되었다.